안녕하세요, 드링커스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NBA 올타임 베스트 오를 뽑아볼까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과 의견으로 뽑아볼 예정이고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올타임 베스트 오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 컨텐츠의 주된 의도는 구독자님들과 시청하고 계신 분들의 그런 올타임 베스트 오 의견들을 좀 들어보고 싶고요. 이제 각자가 뽑은 스쿼드를 이제 토대로 서로 이야기해보는 시간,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주된 목적입니다. 개개인이 보는 시각과 관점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남들이 뽑은 스쿼드에 대한 이제 지나친 비방 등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뽑은 가드 포지션, 포인트 가드는 매직 존슨입니다. 쇼타임 레이커스를 이끈 장본인이자 세 번의 엠브이피를 수상을 했고 세 번의 파이널 엠브이피, 열두 번의 올스타 선정이 되었으며 열 번의 올 NBA 팀 Hall of Famer 매직 존슨. 레이커스를 다섯 번이나 우승을 시킨 장본인이고 포지션 파괴의 시초가 된 조상님이죠. 높은 신장에도 넓은 시야를 가진 포가로서 그의 화려한 패스, 스킬, 그리고 드리블까지 타의 추종을 불허하였습니다. 동 포지션에서는 그를 막을 수 있는 선수 진짜 거의 없었으며 동시대 보스턴 셀틱스의 래리 버드와 함께 침체되었던 NBA 인기를 되살리며 부흥시킨 장본인입니다. 커리어는 십구 점 오 점, 칠 점 이 리바, 십일 점 이 어시에 필드골 오십이 퍼센트로 마무리를 하였으며 아쉽게도 커리어 중반 에이치아이브이 양성 반응으로 코트를 떠나게 되었고 이후 유에스에이 팀 마이클 조던과 함께 드림팀을 결성하여 올림픽 금메달까지 거머쥐며 화려한 농구 커리어를 쌓았으며 만약 에이치아이브이 양성 반응이 나오지 않았더라면 그의 커리어가 어떻게 끝났을지 궁금합니다. 그가 남긴 화려한 패스 그리고 플레이들은 아직까지도 대체 불가한 one of kind가 돼버렸습니다. 만약 이 매직 존슨을 대체할 후보 선수들을 나열하자면 오스카 로버트슨, 존 스탁턴, 현역에서는 스테판 커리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슈팅가드의 주인공은 마이클 조던입니다. 이건 뭐 따로 들으시지 않아도 뭐 누구나 예상한 그분인데 GOAT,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이고요. 따로 뭐 더 수식어가 필요하지 않는 그분입니다. 통산 여섯 번의 우승, 다섯 번의 엠브이피, 여섯 번의 파이널 엠브이피, 열네 번의 올스타 선정, 열한 번의 올 NBA selection, 아홉 번의 All Defensive Selection, 열 번의 리그 득점왕, 올해의 수비수상, 신인왕, Hall of Famer, 이렇게 수많은 타이틀만으로도 그 누구도 마이클 조던의 선택엔 의견이 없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커리어 통상 삼십 점 일 점, 육 점 이 리바, 오 점 삼 어시, 필드골도 거의 오 할에 육박하는 기록을 냈고요. 공격뿐만 아닌 수비에서도 짱을 먹어주신 그냥 농구계의 신입니다. 커리어 중간에 야구한다고 깝치다가 잠시 농구계를 떠나 계셨지만 다시 복귀해서 세 번을 연달아 우승했고요. 워싱턴 시절엔 팀 선수들 플레이에 빡쳐서 직접 선수로까지 뛰신 경력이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은퇴한 지는 벌써 십 년이 넘었는데 현역 최고의 스타들을 몇 명이나 합치더라도 그가 지금 벌어들이는 농구화 수입은 절대 못 미칠 만큼 진짜 신의 경지에 있는 농구선수 그 이상이고요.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분입니다. 동 포지션 경쟁 상대는 없었으나 대체 선수를 굳이 뽑아보라면 코비 브라이언트, 제리 웨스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스몰 포워드 부분은 르브론 제임스입니다. 뭐 현역 최고의 스타이자 감히 마이클 조던에 가장 근접한 선수이자 조던 이후 가장 영향력 있는 농구 선수로 평가받는 킹 르브론 제임스. 아직 현역으로 뛰고 있는 그는 통산 세 번의 우승, 네 번의 엠브이피, 세 번의 파이널 엠브이피, 열다섯 번의 올스타 선정, 열다섯 번의 올 NBA 팀 selection, 여섯 번의 All Defensive Selection, 득점왕, 신인왕, 그리고 두 번의 올림픽 골드메달까지 각종 레코드를 다 깨고 다니고 있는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커리어는 이십칠 점 이 점, 칠 점 사 리바, 칠 점 이 어시, 일 점 육 스틸, 영 점 팔 블락 등을 기록하고 있고 NBA 역사상 가장 뛰어난 크기, 속도, 힘의 조합에 농구 아이큐까지 뛰어난 그는 스몰 포워드 부분이 아닌 역대 최고의 선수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예전 더 디시전 쇼를 통해 마이애미 히트로 이적을 하면서 수많은 안티팬을 거느린 그이지만 안티팬 이상으로 팬을 보유한 슈퍼스타이고 농구 외적으로도 자신의 재단과 I Promise School 등 통큰 기부는 물론 사회에 많은 좋은 일들을 하며 농구선수 이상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경기당 삼십 점에 가까운 득점과 트리플 더블을 손쉽게 기록하는 그의 커리어가 만약 끝났을 때 어느 정도 위치까지 가 있을지 궁금하고요. 동포지션 경쟁 상대를 꼽자면 래리 버드, 그리고 현역으로는 케빈 듀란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파워포워드 부분입니다. 제가 뽑은 역대 최고의 파워포워드는 팀 덩컨입니다. 미스터 펀디멘털이라는 별명처럼 탄탄한 기본기로 화려한 플레이는 아니지만 그만의 꾸준함으로 승리를 차곡차곡 쌓아온 샌안토니오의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조용한 리더 팀 덩컨. 그는 통산 다섯 번의 우승, 두 번의 엠브이피, 세 번의 파이널 엠브이피, 열다섯 번의 올스타 selection, 열다섯 번의 올 NBA selection, 열다섯 번의 All Defensive Selection, 그리고 신인왕 등 화려한 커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통산 십구 득점, 십 점 팔 리바, 삼 어시, 이 점 이 블락을 기록하였고 커리어 초기에는 데이비드 로빈슨과 트윈타워로 샌안토니오를 이끌었고 그 이후에는 토니 파커, 지노빌리와 함께 빅쓰리로 샌안토니오의 황금기를 보냈었습니다. 일명 노잼 농구, 말 그대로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기본기와 꾸준한 활약은 그 누구도 흉내를 내지 못했고 그만의 길로 커리어를 화려하게 마무리하며 명예의 전당 헌액을 기다리고 있는 슈퍼스타입니다. 현재로는 샌안토니오의 코치로 포포비치 감독 밑에서 코칭 커리어를 시작하였고 동포지션 경쟁 상대로는 칼 말론, 케빈 가넷, 덕 노비츠키, 찰스 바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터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고민이 많았고 역대급 괴수들이 많이 포진된 포지션인 만큼 누구 하나 뽑기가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지만 제 개인적인 올타임인 만큼 쉽게 생각하기로 하고 제 최애 센터인 하킴 올라주원을 뽑아봤습니다. 더 드림이라는 별명을 가진 하킴 올라주원은 역대 최고의 all-around 수비수 중 한 명입니다. 통산 두 번의 우승, 한 번의 엠브이피 수상, 두 번의 파이널 엠브이피, 두 번의 올해 최고 수비수상, 열두 번의 올스타 selection, 열두 번의 올 NBA selection, 아홉 번의 All Defensive Selection, 올림픽 골드메달, 그리고 Hall of Famer까지 화려한 커리어를 보냈으며 역대 최다 블락을 보유하고 있고 센터임에도 불구하고 역대 스틸 순위 팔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중 하킴의 가장 가까운 기록은 클리포드 로빈슨이 사십오 위입니다. 수비뿐만 아니라 그의 signature move인 Dream Shake는 센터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 없을 만큼 부드럽고 경이로운 풋워크였으며 조던이 없던 구사구오 시즌 파이널에서 샤킬 오닐을 참교육하는 모습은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명장면입니다. 물론 조단이 없던 두 시즌 동안 우승을 했지만 팀 내 특별한 세컨 옵션이 없이 팀을 두 번이나 우승을 시킨 점은 정말 그가 쌓은 위대한 업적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은퇴 후에도 코비, 르브론, 드와이트 하워드 등 많은 NBA 슈퍼스타들에게 그의 포스트 스킬들을 전수하였고 그의 풋워크와 움직임은 전설로 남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대체 선수로 말하기엔 너무도 큰 삼 대 괴수죠. 카림 압둘 자바, 윌트 챔벌레인, 빌 러셀이 대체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포인트 가드부터 센터까지 베스트 파이브, 제 개인적인 베스트 파이브를 뽑아봤고요. 사실 뻔한 픽이라면 뻔한 픽일 수도 있고 이제 시대를 어떻게 보는 관점에 따라서 상이한 픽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과연 여러분들의 올타임 베스트 파이브는 어떤 스쿼드로 구성을 할 것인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각자의 스쿼드로 많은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위기의 골스 이대로 괜찮은가 컨텐츠를 이제 촬영을 하고 이제 업로드를 했어야 되는데 이제 편집하던 도중에 제가 이제 녹화 파일을 다 날려버리는 바람에 이제 간단하게 그 사이에 업로드할 이 컨텐츠를 준비해봤고요. 그럼 오늘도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위기의 골스 이대로 괜찮은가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